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강아솔입니다. 네. 어, 성신여대 공육학번 유아교육과를 나왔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고등학생 때부터 하고 싶었는데 그때는 이제 현실적으로 제가 그런 실기라고 하죠. 그런 걸 준비할 수 있는 그게 안 돼가지고 제가 고향이 제주도예요. 그래서 이제 학교를 서울로 가서 그때 음악을 뭔가 배우겠다 결심을 해서 서울로 이제 대학을 성신여대를 왔죠. 그 다음 이제 음악을 이제 뭐 아카데미를 다니거나 하면서 이제 음악을 하게 됐습니다. 뭐 그 작곡을 되게 하고 싶었어요. 음악을 하고 싶었는데 이제 음악 학교를 가려면 뭐 악기를 다루고 이런 실기 쪽을 준비해서 시험을 했었어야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주도에 그런 학원이 없었어요. 음악 실용 음악 학원 이런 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수능 보고 저의 목표는 그냥 서울에 있는 학교를 가서 거기서 음악 학교를 다니 이렇게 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공부를 하자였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에 올라올 그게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수능을 보고 이제 마침 저희 부모님이 또 유아교육 쪽 관련 일을 하셔가지고 음악 빼고는 뭐 딱히 딱 하고 싶은 게 없었던 상황에서 부모님의 제안으로 이제 유아교육과를 가보는 거 어때? 이래서 그때 이제 학교를 찾아보고 하면서 성신여대 유아교육과를 이제 오게 됐습니다. 네. 일 학년 때 솔직히 진짜 방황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하고 싶었던 그게 전공이 달랐기 때문에 방황을 많이 해서 어, 그래도 수업은 착실히 <laughs> 나가, 나갔지만 방황을 많이 하다가 전 어, 삼 학년 때부터 유아교육과가 실기, 실습이 있어요. 이제 관찰 실습 나가서 이제 유치원 가서 직접 아이들이랑 이제 대면해서 이렇게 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유아교육과가 너무 좋아져서 아이들을 대하면서 좋아져서 전 굉장히 만족하면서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유아교육과에 대한 그 부심이 있, 있어서 그래서 음악을 하고 있, 있는데 언젠간 아이들 음악을 만들고 싶다라는 마음이 지금도 있어요. 그때 유아교육과에서 그 교육 받으면서 그, 그게 있어요.
우선은 이게 어, 예체능 쪽이잖아요. 그래서 예체능 쪽은 막 재능 막 이런 거 얘기하고 막 과연 내가 그런 게 있는 사람일까? 라는 일차원적인 고민을 하면서 내가 잘하는 일일까라는 그런 고민 되게 많이 했어요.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거. 오히려 적성은 유아교육이 <laughs> 맞았거든요. 애들이랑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았는데 뭘 선택할까 고민하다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그냥 내가 잘하는 것 같진 않아도 지금은 음악을 제일 잘하는 일은 아니지만 오래 해서 제일 잘하는 일로 만들, 만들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좋아하는 일을 선택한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오래 해서 제일 잘하는 일로 만들자 해서 지금 제일 잘하는 일이 된 것 같아요. 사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어, 함부로 막 도전하세요, 할 수 있어요, 막 이렇게 하기가 되게 사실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이건 현실적인 거니까. 그리고 이게 어, 막막한 마-, 일이니까. 근데 하나 예, 그냥 얘기하고 싶은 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좋아하는 거를 제일 잘하는 일로 만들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그런 저와 같은 제가 초반에 했던 고민을 갖고 있으신 분이 있다면 우선 좋아하는 걸 선택하고 그걸 열심히 해서 제일 잘하는 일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영감이요? 그, 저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사람을 되게 좋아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곁에 있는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그런 고민들이나 뭐 힘든 일이나 아니면 기뻤던 일이나 그런 것들 이야기 나누면서도 많이 어떤 감정적인 거를 많이 받아오는 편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다독, 애독가는 아니지만 시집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시집을 많이 읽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 그런 거에서 이제 많이, 어, 많은 걸 좀 받아오는 편이에요. 네. 어, 앨범 만들 때 굉장히 외로울 때가 많죠. 노래 만드는 일은 왜냐면 그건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문제니까. 그러니까 도와, 그러니까 앨범을 만든 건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지만 어제 저는 노래를 만들고, 그러니까 가사를 쓰고 멜로디를 쓰는 일은 저만 이제 온전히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건 아무한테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일이니까 거기서 오는 이제 괴로움을 온전히 나 혼자 괴로움을 떠안아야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되게 외롭고 혼자 있는 시간이 되게 많죠, 그럴 때는. 근데 그럴 때 극복하는 거는 그냥 저는 좀 아유 되게 멋없긴 한데 그냥 나 <laughs> 안 해요. 그렇게 괴롭고 외로움 안 하고 그냥 다른 일을 해요. 뭐 계속 걷고 산책하고, 근데 누굴 만나진 않아요. 그냥 산책하고 혼자 좀 정리를 많이 해요. 저는 이제 제가 음악을 한다는 꿈을 되게 오랫동안 갖고 있다가 음악 꿈을 포기하고 이제 제주도 갔다 다시 음악을 한 케이스거든요. 근데 저는 그래서 꿈을 되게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어요. 왜냐면, 왜냐면 꿈 없으면 왠지 막, 막 헛살고 있는 애처럼 막 사람들이 넌 꿈도 없냐 막 이러니까 꿈에 대한 약간 강박 같은 게 있어서 내가 하고 싶은 게 없으면 내가 잘못 살고 있는 사람 같이 비춰지는 그런 사회였어요. 저, 제가 있을 때는. 그래서 꿈이 없으면 되게 불행할 줄 알았는데 또 그건 아니더라고요. 또 행복하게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꿈? 꿈? 아무튼 그게 없을 때도 있고 있을 때도 있고 그게 좀 빨리 생기는 사람이 있고 늦게 생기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별로 조바심 갖지 않고 자기의 타임라인대로 그냥 그 속도, 자기 속도로 그냥 살면 되는 거니까 너무 막 조바심 안 갖고 느긋하게 좀 아까 말했듯이 몸 마음 해치는 거 하지 말고 않으면서 피해 다니면서 그냥 하고 싶은 거 그냥 하면서 그렇게 좀 느긋하게 좀 캠퍼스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